오월 칠일 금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하루 삼만 오천 명 이상의 관광객이 제주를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외부 유입 위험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지역 내 N차 감염까지 겹치면서 제주도의 고민도 커지고 있습니다. 환경보호와 코로나블루 치유를 연결한 특별한 나무가 뿌리를 내리게 됐습니다. 제민일보가 제주특별자치도 개발공사와 한림공원, 제주창업체험교육지원센터와 함께하는 청청패밀리 반려나무 심기 행사가 팔 일 한림공원에서 진행됩니다. 제주에만 남아있는 독특한 서구형 건축물인 테시폰이 국가등록문화재로 관리됩니다. 특히 이번에 지정이 이뤄지는 성 이시돌 목장 내 테시폰 두 동은 도내 테시폰 건물 가운데서도 가장 오래된 건축물로 역사성을 갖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제주시 탐라문화광장 인근의 과속방지 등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조성된 사괴석 포장도로가 애물단지로 전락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당초 설치 목적과 달리 주민과 운전자들의 불편이 이어지면서 행정당국이 철거까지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롯데관광개발이 제주 드림타워 복합리조트에서 운영하는 쇼핑몰을 둘러싼 지역 소상공인들의 반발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제주도 소상공인연합회는 제주도청 앞에서 규탄대회를 열고 드림타워 쇼핑몰은 대규모 점포로 등록되지 않은 불법 운영이라며 영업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제주 지역 한 특수학교 학생이 통학버스에서 다른 학생에게 폭행을 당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현재 조사 중으로 가해 학생의 장애 정도에 따라 처벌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오월 칠일 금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